6년 전 2019년 8월 13일 두 장의 편지를 남기고 28살의 나이로 헝가리행 비행기를 탔는데요. 먼저 하은이가 남긴 편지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6년이라는 시간을 생각하면 까마득한데 한 학기 한 학기 주님 손잡으며 좋은 의사가 되어 귀한 곳에 쓰임받기 위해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적당히 공부하고 적당히 사는 삶이 아니라 열정적이며 하나님께 늘 순종하고 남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늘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둘째, 언어의 은사, 영어, 헝가리어. 셋째, 건강과 체력을 위해. 넷째, 거룩하고 정결하게 준비되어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다섯째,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좋은 교수님, 학교 친구들, 교회 공동체 허락해 주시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아빠, 엄마 정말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해요. 돈이 생기고 여건이 되면 1년 후에 다시 올게요. 또 만나요. 이렇게 가기 전에 두 장의 편지를 주고 갔던 하은이가 그 6년의 까마득한 시간을 다 보내고 이제 좀 전에 픽업하러 간 기사님이 비행기가 도착했다는 소식을 제게 알려주었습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이런 것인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 본인도 또 지켜보는 우리도 정말 힘든 시간이었지만 6년을 이렇게 감당하고 돌아오고 이렇게 도착했다니 정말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나고 감사하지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을 사람이 노력하여 이루어 간 것이라면 모르겠지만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6년을 무사히 보내고 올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죠. 제가 제일로 신경이 쓰였던 것은 6년을 어떻게 학비와 생활비를 마련해 줄까였죠. 그런데 점점 줄어드는 통장 잔고와 더불어 찾아오는 목사이지만 솔직히 마음의 염려. 그래서 저는 시간이 갈수록 딱 반만 시켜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정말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 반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저의 생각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온전히 당신의 계획대로 인도해 주신 것이죠. 중간에 코로나의 어려움이 있었고 또 중간에 하은이가 허리가 아주 아파 고생했던 그런 기간들도 있었는데 그 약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통로가 되어 기도하게 하시니 공부를 감당할 만큼 체력을 붙잡아 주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인간이 잘해서 된 것은 없고 전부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에벤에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인생에게 도움의 돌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오병이어의 역사를 써가는 의사로서의 하은이의 삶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새벽에는 그동안 제가 설교 본문으로 거의 잘 정하지 않았던 이 디도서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바울이 쓴 편지 가운데는 옥중서신이라 하여 감옥에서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가 있는가 하면 목회서신이라고 해서 신약 성경에 있는 세 권의 책으로 바로 디모데전서, 후서 그리고 디도서, 이 세 권의 책으로 사도 바울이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목회적 조언과 지침을 제공하기 위해서 쓴 책이 바로 목회서신이라고 하죠. 이 서신들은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편지로 교회의 지도자들로서 그들이 직면한 문제들과 올바르게 교회를 어떻게 운영해 갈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지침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바울의 서신서를 시작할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는데, 오늘 이 디도서에서는 아주 독특하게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하나님의 종이라고 먼저 이렇게 1절에 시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이라고 자기를 소개했던 이 바울이 디도서에서만 유일하게 하나님의 종이라는 이 표현으로 자기 이 편지를 발송하는 자신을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편지의 수신인은 누구라고요? 바로 4절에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그러니까 참 아들 된 디도가 이 바울이 쓴 편지의 수신인이지요. 바울은 디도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한다. 이 문맥을 볼 때 아마 바울을 통해서 회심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이 나의 참 아들이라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물론 이 참 아들이라는 표현은요, 바울이 같은 목회 서신인 디모데전서 1장 2절에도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외국인 근로자를 이렇게 아들 아들 하는 명우의 그 집사님, 참 저는 그 집사님의 표현이 너무 보기 좋았는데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도에게 이렇게 표현하는 이 아들, 아들, 참 아들 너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생각해 볼 때 아마 독신이었던 바울에게는 무엇보다도 복음 안에서 얻었던 디도에게, 디모데에게 누구보다도 참 아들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참 아들이라고 말하는 디도를요, 왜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두었을까? 5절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자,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각 도시마다 장로들을 세워서 교회를 굳건히 세워가는 그 일을 담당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는 일뿐만 아니라 세워진 교회들이 아주 건강하게 잘 성장하게 되기 위해서 지도자를 세우는 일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던 거죠. 그래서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먼저 분명히 밝혀두고 있죠. 그래서 남은 일을 잘 정리하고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는 일은 교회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작업이라는 거죠. 여러분, 한 사람의 교회 지도자가 세워지는 것은 인간적인 어떤 판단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바울은 디도에게 아주 조심스럽게 또 그러면서도 정확히 꼬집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에게도 보내는 편지에서도 이 바울이요, 디모데전서 3장에 보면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먼저 디모데전서 3장 2절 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 대접을 잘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또 오늘 디도서 1장 6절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자, 자, 그리고 7절도 읽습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굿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방금 6절, 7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저는 오늘 바울이 목회 서신에서 이 바울이 여러 가지를 이 감독과 집사, 장로의 자격 가운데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지만 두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교회의 지도자, 즉 장로가 갖추어야 할 자격 요건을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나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 이 두 편지에서 바울이 공통적으로 감독의 자격에, 장로의 자격 요건 중에 바울은 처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6절과 7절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죠. 책망할 것이 없고. 그러니까 책망이라는 말을요, 공히 장로의 자격 요건으로 말하고 있죠. 여기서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완벽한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라도 완벽하게 갖추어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로마서 말씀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한 것처럼요, 완벽하게 갖추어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부르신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지, 갖추어져서 정말 책망할 것이 없는 인생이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책망할 것이 없다는 이 말 속에는요, 교회 공동체 속에 신뢰를 받을 만한 인격과 또 신뢰를 받을 만한 행실이 갖추어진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완벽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저 사람은 믿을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을 바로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누구라도 완벽한 사람은 없는 법이죠. 하지만 우리는 완벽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신뢰할 만하다, 이 말을 듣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것 아닐까요? 7절에서 바울은요, 좀 더 구체적으로 감독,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또 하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7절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한 문장은요, 바로 중간에 나오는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물론 그 뒤에 나오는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등등이 있지만, 우리가 교회 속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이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 고집대로 아니한다는 말은요, 공동체의 의견을 경청하는 그런 겸손한 자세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말하는 여러 가지 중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두 가지를 제가 압축해서 오늘 책망할 것이 없고와 제 고집대로 아니하며 이 두 가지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게 아닐까요? 완벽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신뢰할 만한, 제 고집이 아니라 공동체 의견을 겸손히 경청할 줄 아는 것이 교회를 세워가는 가장 기초적인 그 자리에 있어야 할 덕목이라고 생각드립니다. 앞에서 제가 하은이가 적어두고 간 편지 속에서 적당히 공부하고 적당히 사는 삶이 아니라 열정적이며 늘 하나님께 순종하며 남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살겠다고 했던 그 편지의 내용처럼 우리 모두가 적당히 믿고 적당히 사는 삶이 아니라 항상 열정적이고 늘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재능이 많아서가 아니라 완벽해서가 아니라 신뢰를 끼칠 수 있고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으려고 꺾고 또 꺾고 절제하고 또 절제하고 무한 신뢰를 남기기 위해서 겸손히 기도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 속에서 오늘 감독과 집사, 이 장로의 자격 요건 가운데 해당되는 가장 첫 번째 덕목인 책망할 것이 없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교회의 덕을 세우는 삶 되게 도와주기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신뢰를 끼칠 수 있도록 주님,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고집대로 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이걸 꺾기 위해서 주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엎드리고 또 엎드릴 줄 아는 인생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그렇게 기도하며 시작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역사 때문에 지금 오늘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예수 때문에 저 사람은 신뢰할 수 있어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속에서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제 고집대로 하는 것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흔히 우리가 교회 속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것 중에 말 중에 하나가 교회에서 가장 힘든 것이 고집이라고, 무식한 사람의 고집이라고 좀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진리 안에서 깨어 있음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 순종해야 될 인생들이 자기 고집만 남아서 교회를 자기의 고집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이끌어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꺾게 해주시고 공동체의 생각이 무엇인지, 공동체가 꿈꾸며 나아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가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무한 신뢰가 서로 간에 쌓여갈 수 있는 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 남은 일을 정리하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에 귀한 직분을 허락해 주셔서 섬기게 해주신 것은 우리에게 남은 일을 하게 하실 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하게 하실 일, 겸손히 경청하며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게 건강하게 주님 오실 날을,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갈 수 있는 우리 임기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책망할 것이 없는 삶이 되기를 원하옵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제 고집대로 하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우리 임기교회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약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이옥여 집사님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되지만 본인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주를 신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간구하는 믿음이 그 안에 하나님 계속해서 꿈틀거리며 일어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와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한 분 한 분이 주의 은혜로 새 힘을 얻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부탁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귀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하신